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유치부 친구들, 아동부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도 우리 힘차게 구호를 외치고 하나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구호 준비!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새롭게, 말씀으로 새롭게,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우리 성경책을 우리 준비해 주시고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 자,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힘차게 말씀 제목을 먼저 읽어보고 우리 하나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제목을 힘차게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한 번 더 시작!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보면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는 이야기는 엄청난 한 가지 사건인데요. 그 사건을 우리는 오늘 성경에서 오순절 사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의 상황을 이야기를 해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떠나시고 난 뒤의 이야기예요. 우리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 제자들과 영원히 평생도록 함께 하시는 줄 알았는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널리 널리 전하라는 명령을 하시고 하늘로 승천을 하셨어요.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몇 날이 지나지 않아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반했던 제자 누구일까요? 바로 유다. 이 가룟 유다를 대신할 새로운 제자를 뽑기 위해서 마가의 다락방에 함께 모였습니다. 그래서 유다를 대신할 새로운 제자를 뽑았는데 그 새롭게 뽑힌 제자가 바로 맛디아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오순절이 되었는데요. 오순절은 이스라엘 3대 절기 중에 하나로서 엄청 큰 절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순절은 유월절 이후에 50일째 되는 날이 바로 오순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오순절이 되던 날에 이때에도 우리 제자들이 한 자리에 함께 모였어요. 그런데 바로 그날에 엄청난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에도 읽었지만 갑자기 어디선가 아주 급하고 강한 바람이 온 집안을 가득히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불이 그 자리에 모여있던 사람들의 머리 위에, 각각의 사람들 머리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이 제자들의 머리에 내려앉은 이 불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님께서 찾아오셔서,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찾아가셔서 성령으로 이 제자들과 함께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은 지금부터 발생하기 시작하는데요. 이 제자들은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그리고 성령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다른 나라의 말들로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오순절은 엄청난 큰 절기였기 때문에 여러 지역에서 흩어 살았던 유대인들도 그날에는 다 모였었거든요. 그래서 여러 지역에서 흩어 살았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그리고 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성령을 받은 우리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굉장히 놀라고 당황해 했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성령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다른 말들로 다른 언어들로 기도를 하고 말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여러 지역에서 모였던 우리 유대인들이 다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상하다. 지금 저 말을 하고 있는 사람들, 저 사람들 갈릴리 사람 아닌가요? 그런데 어떻게 저 갈릴리 사람들이 다른 나라 말들로, 우리의 말이 아니라 다른 말들로 기도를 하고 있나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제자들이 사도행전 2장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정말 많은 나라의 말들로 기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여기 지금 보이죠? 우리 친구들 한번 세어보세요. 몇 개인지. 정말 많은 나라의 말들로 기도를 하는데 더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다른 나라의 말들로 성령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기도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본 다른 유대인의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은 두 가지의 반응으로 나뉘어지게 돼요. 첫 번째 사람들은 제자들이 하나님의 큰 일을 하고 있다라고 고백을 하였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도 이야기를 했어요. 저 제자들 지금 술에 취한 거 아니야?
저기 저 지금 제자들 정신병에 걸린 거 아니야?
이렇게 삿대질을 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동부 친구들이 생각하기에 어떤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동부 친구들이 볼 때에도 과연 우리 이 제자들이 술에 취한 사람으로 보이나요? 정신병에 걸린 사람처럼 보이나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도 알고 있듯이 제자들이 각기 다른 나라의 말들로 기도를 하는 것은 성령이 임했기 때문이에요. 성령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기도를 하는 그 모습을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동부 친구들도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성령님께서는 언제 어디에 무엇을 할 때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타나실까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 경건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예배하는 자리에 우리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지금 여기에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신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성령님이 계시는 곳에는 예배하는 곳에 우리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지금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우리 제자들이 성령을 받았을 때 연약하고 소심하고 두려워하는 모습들이 완전히 떠나갔다라는 거예요. 이전의 제자들의 모습은 정말 너무나도 연약한 모습, 정말 소심한 모습, 나는 할 수 없다는 마음들, 두려운 마음들, 떨리는 마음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정말 다 떠나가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다시 그 모습을 보이셨을 때에도 믿지 못하는 그 제자들이었지만 우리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그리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이 제자들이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할 때 비로소 우리 제자들이 성령의 임재를 느끼고 정말 각기 다른 나라의 언어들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새 일을 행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고 제자들도 동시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이제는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제자들의 변화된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여러 나라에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죠. 그래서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한 제자들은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숨지 않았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답니다. 성령님은 오늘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언제나 함께하여 주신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동부 친구들도 성령님의 힘을 입어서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널리 널리 전하는 그런 예수님의 참된 제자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 우리 제자들이 더 이상의 두려움 없이 담대히 나아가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고 증거가 되는 그런 귀한 은혜를 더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임재가 있을 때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고 성령의 임재가 있을 때 우리는 더욱더 성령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주님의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아버지 하나님, 비록 우리가 지금 교회에 모이지는 못하고 있지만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가 있는 곳에서 정말로 성령님을 임재를 기대합니다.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동부 친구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 정말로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시고 새 일을 행하시는 것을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동부 친구들이 체험할 수 있도록 그 은혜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